안녕하세요, 개렉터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 세 번째 계정 80일차 부계에 대해서 진행 과정이랑 이제 토벌이나 뭐 원정대나 그 다음에 그 외에 PVE 컨텐츠에 대한 이해도 향상을 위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PVE deck을 갖출 때 신경을 써야 될 거는 들어가서 보죠. 토벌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와이번 덱 가장 중요한 덱이죠. 니는 왜 80일밖에 안 되는데 쫄이 껴져 있냐? 왜일까요? 템이 엄청 좋니? 템이 좋은 것 같진 않죠. 이게 어떤 템들입니까? 급식템들이죠. 급식템인데 어떻게 너는 쫄작을 하고 있냐? 대체 왜? 이해도가 높아지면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그러면 어떻게 세팅을 했길래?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데이드림 조커를 착용해야 됩니다. 자, 데이드림 조커를 착용하는 이유는 보스들은 이제 최대 생명력이 높기 때문에 가장 데이드림 조커가 딜이 많이 뿜어져 나와요. 그러면 데이드림 조커를 극대화시키려면 뭐를 올려야 되냐? 치명 피해가 가장 높아야 됩니다. 치명 피해가 올라가면 데이드림 조커의 딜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와이번 덱을 짤 때는 항상 치명 피해를 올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딜러로서의 적중이죠, 적중. 쫄작을 할 때는 적중이 65를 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디버프를 바를 수 있기 때문에 적중을 중요시하시고, 속도 같은 경우는 120 아래야 됩니다. 120이 넘어가면은 턴을 가이의 영혼을 받아서 턴을 퓨리우스보다 엎지를 경우가 있기 때문에 속도는 120보다 낮아야 된다. 그 다음 템이 좋아지면 뭐가 달라지느냐? 공격력이 올라가가지고 치피도 뭐 조금 올라간다 치고 공격력이 올라가서 보호막을 안 보게 됩니다. 보호막 X. 그렇게 되면은 잡는 시간이 거의 2분 30초도 안 걸리겠죠. 쫄작을 하면서도. 자, 그러면은 뭘 중요시해야 되냐? 항상 토벌을 돌 때는 적중 65%가 가장 중요합니다. 적중 65%.
적중 65%가 돼야지, 이걸 맞춰야지 뭐든 뭐를 돌리든 다른 어떤 걸 돌리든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방어력 감소가 걸려가지고 전복이 안 나고 잡을 수 있게 되죠. 방어력 감소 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세즈가 거는 건 아니고. 그러면 이제 피리우스를 보면은, 자, 피리우스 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좋은 템이 발려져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속도템 위주로 맞췄기 때문에, 자, 속도가 얼마가 넘어야 되냐, 231에서 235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속도템 위주로 세팅을 해놨고, 자, 그리고 적중은 67, 항상 67, 65 이상이 가장 중요하죠. 효과장 이런 건 필요 없고, 공격력, 생방 이런 건 필요 없고, 속도랑 치확도 필요 없고, 적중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속도 231, 235 사이, 그 다음 65 무조건. 그 다음 필수가 별의 노래입니다. 별의 노래. 제가 왜 별의 노래를 선택했을까요? 시작할 때 영웅 안 받고 와이번 돌리려고 얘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 시간 내로 벌써 1졸작을 완성시켰죠. 그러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시죠. 자, 초반은 쫄 잡는 거는 넘어가고 바로 보스 잡는 거. 자, 보시다시피 시작하자마자 디버프가 3개 박히죠. 여기서 하나라도 삑이 나면은 전멸을 하겠지만은 세즈 같은 경우는 100%로 걸고, 퓨리우스도 반각은 100% 확률, 그 다음 별의 노래 같은 경우는 75%라 가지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잡아낼 수 있다는 거. 세즈 스펙이 조금만 더 올라가도 보호막을 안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세즈는 상당히 좋은 딜러다, 와이번에서. 그리고 템이 별로 안 좋아도 정확한 세팅만 한다면은 이렇게 1졸작이 가능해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골렘 덱을 살펴보겠습니다. 골렘 같은 경우는 소리가 너무 커서 잠시 줄이고, 자, 골렘 같은 경우는 타마린느가 이제 저항이 180 이상이 돼가지고 얘랑 더해지면은 200이 되면 완전하게 기절을 저항해버립니다. 하지만 지금은 템이 별로 안 좋죠. 그래서 높은 확률로 기절이 걸릴 수가 있다. 하지만은 무난하게 뭐 전복 정도 감안하고라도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속도는 180에서 190 이상, 180에서 190 사이 이 정도 맞춰주시면 되고, 체방은 크게 관계없습니다. 이 몹에서는, 골렘에서는 체방은 크게 관계없다. 그래서 여기서 골렘을 기억하실 때 힐러를 기용할 때는 저항 200이 완전한 기절 저항을 할 수 있다. 이걸 알아두시면은 좋은 개념이 되겠죠.
그 다음은 자, 디버퍼. 아까 여기서 빼와서 없는데 자, 원래라면은 데이드림 조커를 빼서 다시 돌릴 때는 빼가지고 얘를 장착시켜 줍니다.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방깍러니까 여기도 65를 넘었죠. 자, 65 이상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항상 중요한 거는 골렘에서든 어디서든 그냥 이제 토벌 13이라는 PvE 컨텐츠는 무조건 65를 넘겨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왜 65를 맞춰야 되느냐, 이것까지는 굳이 아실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저항 15%를 빼가지고 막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저도 잘 그건 이해가 안 되고 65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스펙은 뭐 공격력 이런 건 상관없고 최대한 GP를 끌어올려야 된다. 데이드림 조커를 사용해야 되니까. 그 다음 속도 같은 경우는 뭐 150에서 170 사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사실 벨로나 같은 경우는 속도가 엄청 높아버리면 좀 꼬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딜템으로 세팅해 주시면 된다. 그 다음 전장 같은 경우는 벨로나 말고 이제 더 확실한 건 시더가 있습니다. 시더. 하지만 시더 같은 경우는 사성이고 범용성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스작을 또 하지 않으면 엄청 약하기 때문에 시더보다는 벨로나 있으시면 벨로나 추천드리고, 다른 캐릭은 이제 월락토가 되기는 한데 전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벨로나와 시더가 가장 좋다. 방깍러로서는. 그 다음 골렘 0tier죠. 골렘에서 가장 강력한 사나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얘는 있는 템, 이제 있는 템을 끼우다 보니 치명타 피해가 좀 낮기는 한데 최대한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시고, 그 다음 그리고 역속성 개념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리한 속성을 팰 때는 치명타 확률을 85까지만 맞추시면 됩니다. 15%가 보정이 붙어요. 그러니까 유리한 속성 팰 때는 85까지만 맞추셔도 됩니다. 이것도 엄청 중요한 개념이죠. 아, 그리고 앞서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와이번 같은 경우, 세즈 같은 경우는 왜 치확이 이거밖에 안 되냐, 퓨리우스가 자체적으로 기각 효과로 해가지고 막 9%에서 11% 이 정도 주고, 그것뿐만 아니라 50% 치명타 버프를 항상 걸어줍니다. 그래서 와이번 딜러는 치명타를 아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30이라도 관계없습니다.
30보다 더 떨어지면은 안 뜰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현실적으로 30 아래를 맞추는 것 자체가 더 힘듭니다. 그래서 유리한 속성을 팰 때는 15% 추가가 붙는다는 거. 기초 개념 알고 계시고, 자, 이렇게 세팅하면은 또 쫄작이 됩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골렘 1쫄작 같은 경우는 클리어 타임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굳이 배속을 안 돌려도 자세히 볼 수 있다는 거. 자, 쫄에서 쌓은 스택을 보스에서 바로 갈깁니다. 소리 한 대 쳤는데, 자, 데미지가 어마어마하죠. 자, 여기서 반격. 반격은 최대 생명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38,000 박혀주고, 자, 여기서 따마렌니가 바로 토스 해가지고 바로 이어받아서 변신을 해서 소를 끌어올립니다. 자, 완벽하게 이어져 버리죠. 이런 식으로 속도 세팅을 정확하게 하면은 골렘 1졸작이 거의 1분 30초 만에 한 번씩 돌아간다는 거, 그거 알아두시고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순서대로 밴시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바이켄이 그게 안 돼요. 스작 뭐라고라도 없고 아직 육성도 안 돼 있고, 그리고 그림자 로제도 없습니다. 그림자 로제가 없어가지고 레오 같은 거를 키워서 써야 되는데, 레오의 단점이 뭐냐면은, 자, 방어력 감소 확률이 시작을 해야 돼요. 시작을. 머러거러를 두 개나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지금 정급한 거 아니고서는, 자, 이렇게 힐러 두 마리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은 돌아가긴 합니다. 좀 어거지로 돌리는데 지금은 쫄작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림자 로제를 먹고 난 후에 세팅을 해가지고 원펀팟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밴시 같은 경우는 아직 세팅이 안 돼 있어서 소개해드리기가 좀 그렇고, 일단 그래도 밴시 개념을 설명해드리면은, 아니다, 그거는 원펀팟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스펙이 원펀팟이 될 때 그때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든가, 아니면은 다른 영상들 엄청 많으니까 원펀팟에 대한 거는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밴시 넘어가고, 그 다음 아지마나크 토벌. 자, 제가 환테네를 받은 가장 큰 이유가 아지마나크 토벌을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환테네가 있으면은 쫄작이 엄청 스무스하게 돌아가요. 물론 오래 걸려요. 혼자서 하고 투힐러기 때문에. 그런데 환테네가 있으면은 집필 같은 거는 이런 거랑 PVE랑은 아무 관계가 없죠. 하지만 저는 거의 1년 가까이를 파밍할 예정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무과금이니까, 무과금이라서 1년은 좀 오버하고 6개월 정도는 파밍하고 아마 이제 PVP를 좀 하지 않을까. 자, 세팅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일단은 빵테네 가장 중요한 건 이엘라 바이올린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엘라 바이올린이 있어야지 적중이 65 이상 돼서 적의 광폭화를 해제할 수 있어요. 이것도 30강이 되면 좋겠지만 아직은 제가 재화를 모을 수가 없어가지고 30강까지 못 만들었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엘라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은 모르실 수 있으니까 시련의 전당에서 사는 겁니다. 자, 시련의 전당에서 이제라의 성검 무조건 하나 사셔야 되고, 이엘라 바이올린은 쭉쭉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30강을 만들 때까지는 계속 사셔야 됩니다. 전용 장비는 초반에는 크게 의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는 웬만하면 자제하시고 이엘라 바이올린과 이제라의 성검을 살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아티팩트가 훨씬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자, 이렇게 빵테네 같은 경우는 속도는 높을수록 좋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공치피가 별 의미가 없어요. 뭘로 잡는 거냐면, 그럼 뭘로 잡는데 그렇게 물으신다면 중독딜로 잡습니다. 중독딜로 70% 확률로 중독을 발생시켜가지고 중독딜로 때려잡습니다. 방어력 감소를 거는 친구가 없죠. 여기서 나는 이제 이벤트 기간이다, 빨리 잡고 싶다 이러면은 방어력 감소 캐릭 아무거나 하나 넣어주면은 더럽게 빨리 잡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시간이 반 넘게 줄어들죠. 하지만 경험치는 날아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쫄작을 해줘야겠죠. 왜냐? 우리 재화는 한정적이고 시간이 오래 걸리든 말든 제대로만 돌아가면은 쫄작을 할 수 있다. 일하면서 한 번씩 꾹꾹 눌러줘서 쫄개치 해주면은 시간 같은 거 별 상관없다 생각합니다. 힐러 같은 세팅은 뭐 이런 것도 안 껴져 있어도 마자라가 좋습니다. 뭐 그냥 여기 보시다시피 템 남는 거 다 낀가 넣은 겁니다. 속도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있는 템 낀가 넣었고, 저항 이런 거 별 필요 없고, 적중도 원래 얘는 적중 캐릭이 아예 아니고, 힐러 같은 경우는 템 있는 대로 낀가 넣어주시면 되고, 타마린은 아까 쓰던 거 그대로고, 타마린도 뭐 여기서는 저항 개념이 아예 필요 없고, 대충 템 입혀주시면 되고, 속도는 좀 높을수록 좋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초반 부분 같은 경우는 쫄 처리 과정은 생략하고, 자, 이 보스 같은 경우는 방어력 감소를 거는 것도 아니고 이제 힐러 두 명이서 유지력으로 중독으로 잡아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R키를 쓸 수 있다면 좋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오토를 돌리면서 화면을 보고 있을 경우는 거의 없죠. 이걸 멍하니 보느니 다른 걸 하는 게 훨씬 생산적이고 재밌으니까, 재미라기보다는. 자, 이런 식으로 중독 하나하나 걸어가지고 보스 피를 깎아내리고, 환틴의 이제 다른 평타 같은 경우는 쫄을 잡는데 딜만 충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스펙보다는 훨씬 낮아도 아무 상관없다는 거. 결국은 보스한테는 딜이 거의 안 박히기 때문에 중독으로 잡아낸다는 거. 힐러가 여기서는, 그리고 다른 힐러는 안 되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웬만하면 이 힐러 없으면은 그 엘레나랑 타마린느가 없으시다면은 이 덱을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완전 최적화가 돼 있기 때문에 엘레나 같은 경우가 없으면은 그냥 다른 덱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지만은 1졸작이 가능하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전부 토벌을 1졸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카이데스는 아직 제가 완전히 세팅이라기보다는 좀 아직까지 필요성을 못 느껴서 초보 계정에서 카이데스까지 돌아야 되나 싶기도 해서 세팅을 안 했는데, 알고 있는 걸 알려드리면은 간단하게 이론만 설명해 보면은, 자, 이 여자가 가장 중요하죠. 준비는 돼 있습니다. 저는 카이데스까지 생각해서 대족장 카와나를 스자까지 다 해놨습니다. 대족장 카와나가 아니라면은 얘를 키우셔야 돼요. 근데 초보 계정에는 없죠. 루시란 캐릭이 있고, 그 다음 빛속성에 리코리스란 캐릭이 있습니다. 그 두 명이 대체가 가능한데 일단은 저는 없습니다, 걔들. 자, 그래서 카와나를 키웠고, 왜 카와나를 키웠냐? 속박이란 스킬이 계속 보스한테 박혀야지 안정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 말고는 이제 또 들어가는 타마린느. 우리 타마린느는 그냥 PV에서 무적이죠, 무적. 타마린느 넣으시고, 그 다음은 방어력 감소 캐릭. 방어력 감소 캐릭은 이세리아가 좋습니다. 이세리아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또미가 없구나. 또미가 없으면 체르미아가 좋습니다. 체르미아가 없으면 자유용병 헬가가 좋습니다. 지금 키우고 있죠. 얘는 왜 키우느냐? 여기서도 쓸 수 있고 원정대에서 쓸 수 있어가지고 지금 전직을 마치고 이렇게 돌리시면은 아마 잘 돌아갈 겁니다. 물론 템은 타마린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골렘 말고는 굳이 저항을 막 올려야 된다 이런 조건이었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되고, 이 여자 같은 경우는 스작을 앞에 거를 효과 발생 확률을 좀 당겨 주시는 게 좋다. 이거는 굳이 빨리 잡고 싶다, spec up을 하고 싶다면 달아줘도 좋긴 한데 20%나 증가하기 때문에 스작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미세리아 같은 경우는 방어력 감소 10% 이거 올려주면 좋겠지만은 올려줘야겠네. 생각났어. 봤을 때 이게 없어가지고 못 해주네. 일단 말하면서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말하면서 바로 해줘야겠다. 바꿔 먹어가지고
당신의 운을 또 방문해줘요.
이거 바꿔 먹는 거 다들 아시나? 촉매제가 바꿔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였지. 남아 도는 거, 남아 돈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30개 넘어가는 거는 한 번씩 이렇게 바꿔 먹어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토벌에 대해 전반적으로 싹 다 1졸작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봤고, 이제 다음 편 같은 경우는 갑자기 뭐라고 왜 이렇게 많지? 눈에 띌 때 바로바로 다 해주자. 기억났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다 해주고, 다음 편 같은 경우는 이제 뭘 다룰 거냐면은 원정대를 다루려고 했는데, 원정대는 제가 아직 초보자 계정으로 템이 모자라요.
당신의 운을 또 방문해줘요.
그러니까 끼워줄 템이 다 없어가지고
이 시간에도 다른 원정대들은 바삐 움직이고 있지.
계속해서 지금 숟가락만 담그고 숟가락도 잘 담궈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템을 굳이 막 열심히 맞춘다는 생각보다는 촉매제 캐고 레벨업하고 거기에 더 주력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원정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보시다시피 전부 숟가락만으로 엄청 잘 먹고 있죠.
특히나 원정대에 이제 참여 인원수가 늘었기 때문에 예전처럼 눈치도 이제 안 보고 거의 그냥 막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숟가락 담을 때 초반에, 그러니까 항상 그 달에 10일 넘어가기 전에 최대한 숟가락을 담궈야지 눈치가 안 보이지, 중간 넘어가면 사람들이 잘 안 쳐줘요. 그래서 안 잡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반에 열심히 숟가락을 담그셔야지 보시다시피 완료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이거는 귀찮아서 잘 안 누르고 있었는데 엄청나게 많네요. 자, 이게 전부 다 숟가락이죠. 딜은 전부 보시다시피 0입니다. 0. 저는 아예 순위 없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맞아 죽는다는 거. 원정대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PVE에 대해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결국은 뭐 미군 같은 경우는 적중이 60에서 뭐 65, 그러니까 와이번 세팅, 토벌 세팅 65만 해놓으면 거의 다 뚫리는데, 이제 적중이 더 높아야 되는 경우는 원정대 말고는 없어요. 심연을 돌 때도 65면은 거의 다 뚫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정대 세팅은 최종 이제 PVE 세팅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방깍러는 최소 65를 맞춰주면 된다. 그렇고 나서는 뭐 딱히 이제 적중에 대해서 크게 올릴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거 말고는 이제 조건에 맞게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잡을 때도 시키는 대로 하면 되죠. 마도사 직업 영웅이 받는 피해량 50% 증가. 그러면 마도사 쓰지 마라. 추가턴 효과는 타마린느가 불리할 수 있다. 하지만 타마린느는 워낙 좋다 보니까 뭐 감안하고 싸우면 되겠죠. 근데 피해량 50% 증가 이러면은 맞으면 바로 죽는다는 소리니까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겠죠. 그 다음 표적 상태, 표적 있는 캐릭을 데려가라. 그럼 사수가 이번엔 세진다. 그러면 어떻게 짤까요? 저 같은 경우는. 자, 속성 보세요. 속성 풀속성이죠. 풀속성이면 불속성 위주로 데려가면은 아, 편하겠구나. 불속성 잔뜩 집어넣어줍니다. 그 다음 사수가 세다고 하니까 사수, 불속성 사수, 뭐 카논, 카논 있네. 그런데 표적이 부족하구나. 표적이 부족하니까 뭐 엘페르트 사수 데려가가지고 엘페르트한테 별의 노래를 낀가준다든지, 아니면은 속성, 아, 굳이 이렇게 너무 따질 필요 없이 이세리아 데려가가지고 이세리아, 얘는 표적, 얘도 그거 별의 노래 데려가가지고 낑구고 가서 별의 노래로 팬다든지 벨로나로 못 팬다든지 사수를 활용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짜서 넣으면 되겠죠. 힐러는 하나 있고, 그 다음 시련의 전당 같은 경우는 얘가 무조건 1tier입니다. 얘가 고양이 클라리사가 이렇게 짜서 들어가면은 기본 점수 뭐 SSS 플러스 정도는 안 되더라도 뭐 SS 그러니까 300만 점 이상은 충분히 뽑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키는 대로 짜시면 되고, 그리고 시련의 전당 같은 경우는 초반에 1단계에서는 적중이 아예 필요 없어요. 적중이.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는 80 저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버퍼 거는 친구가 뭐 끝까지 때려잡고 싶으면 65를 맞추고 2단계는 뭐 한 40 정도면은 뚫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변신 넘어갈 때까지는 40만 필요하기 때문에 40만 맞추셔도 크게 무리 없다는 거. 그래도 뭐 65는 어려운 수치가 아니니까 65 맞추고 들어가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결국 종합적으로 말하면 웬만한 이제 디버퍼 캐릭터는, 디버프를 걸 수 있는 캐릭터는 65만 맞추면 된다. 이게 에픽세븐 기초 개념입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세팅하는데 큰 무리 없으실 거고, 나머지 스탯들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그건 뻔한 거죠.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드려봤고, 자, 그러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는 또 생각나면은 뭐 어떤 컨텐츠가 설명드려야 될 게 생각나면은 다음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다들 안녕.